본사 1 금강산 세 번째, 진헐대에서 보는 금강산. 자, 일단 밑에 그림 좀 볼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가 정양사라는 절이 있고 그 밑에 진을대가 있는데 요 진을대에서 여기 앉아가지고 뭘 보냐면 앞에 이런 금강산의 봉우리, 산봉우리를 봐요. 산봉우리를 보는데 여기가 혈망봉이 있고 여기가 망고대가 있어. 그리고 요 동명, 여기 동해 바다가 이렇게 있는 거야. 여기서 이걸 보는 거야. 보는 거고 하늘 북극도 보고요. 이 하늘과 북극은 임금이라 돼 있지, 그치? 임금 이렇게 보면서 생각을 하는 거야. 사람 모습처럼 돼 있지, 그치? 요게 사람 모습처럼 얘네들을 갖다가 충신으로 비유하고 있어. 볼게. 자, 소향로, 대향로 눈 아래 굽어보고, 여기 소향로, 대향로는 만폭동에 있는 향로처럼 생긴 작은 봉우리들이야. 만폭동에 있는, 만폭동 금방 폭포 보고 왔잖아, 그지? 만폭동에 있는 향로처럼, 향로 알지? 향 피우는 거. 제사 지낼 때 향 피우는 그릇 있지? 향로처럼 생긴 봉우리들이야. 봉우리들을 눈 아래 굽어보고, 정량사, 정량사는 자, 절이야. 절 이름. 정량사 진을대 고켜 올라 앉아 앉았말이. 자, 정량사 뒤쪽에 있는 요 정량사라는 정량사 뒤쪽에 있는 높은 대에 올라가지고 뭘 보냐, 앞에 봉우리를 보는데, 산봉우리를 보는데 여산 진면목이 여기야 다배나다. 여산의 진면목, 진짜 아름다운 모습이 여기서 다 보인다. 자, 중국 여산은 아름다움의 대명사인 산이거든, 그지? 그 여산처럼 금강산이 아름답다는 거야. 중국의 여산에 빗대어, 여산에 빗대어 여기에서 다 보이는 것 같다. 금강산에 빗대어 금강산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고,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고, 어와, 와, 이런 감탄하는 거야. 조화옹이, 조물주야, 조물주. 하나님, 조물주. 조화옹이 헌사토 헌살사. 정말 야단스럽기도 야단스럽구나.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야단스럽기도 야단스럽구나 하면서, 자, 거기 진헐대에서 보는 금강산 봉우리의 아름다움을 찬양하고 있는 거야. 그 봉우리들이 날거든 뛰디마다 섰거든 솟디마다 나는 것처럼 보이고, 자, 뛰는 것처럼 보이고 이런 거야. 자, 이건 있잖아. 우리 송순의 면앙정가에서 구절을 송순의 면앙정가에 영향을 받았어. 송순의 면앙정가라는 가사문학이 있거든. 면앙정가에서 영향을 받은 표현이고, 자, 송순 면앙정가가 늙거든 기노라 푸른거든 희디마다 이런 뜻 그에 있거든. 그 부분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표현한 거고, 자, 부용을 꽂아난 듯, 부용, 연꽃이야. 연꽃을 이 봉우리들이, 이 앞에 보는 여기 요 봉우리들이, 자, 연꽃을 꽂아 놓은 듯, 꽂아 놓은 듯, 꽂아 놓은 듯 했으니까 직유법이지. 직유법. 그리고 어떤 의문이? 정적 이미지지. 정적 이미지고, 백옥을, 흰 옥을 묶어 놓은 듯, 묶어 놓은 듯 했으니까 직유법이지. 직유법이고, 그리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무슨 법? 대구법. 그리고 요것도 정적 이미지지. 정적 백옥을 묶어 놓은 것 같다. 동명은 동해야. 이 봉우리들이 동해를 박차는 듯 직유법. 그리고 활유법이지. 무생물을 생물처럼 활유법. 북극을 개우는 듯, 떠받치는 듯, 임금님을 떠받치는 듯 하다고. 떠받치는 듯 직유법에, 자, 요것도 대구법이지. 요렇게 여기도 대구법이고, 그리고 북극은 뭘 상징한다? 임금님을 상징한다. 북극을 이렇게 떠받치는 듯하다. 자, 여기 요게, 아, 여기까지 요렇게. 자, 여기까지가 금강산 봉우리들의 모습이지, 그지? 자, 금강산 봉우리의 아름다운 모습이야. 아름다운 모습을 정적, 동적 이미지와 함께 그리고 또 직유법, 대구법, 활유법을 사용해서 표현했다. 자, 높을시고 망골대 외로울사 혈망봉. 얘 망고대하고 혈망봉이요. 밑에 있지? 그림 안 봐. 망고대하고 혈망봉이 자, 하늘을 추밀어, 추밀어, 치밀어. 무슨 일을 사로리라 아뢰려고, 무슨 일을 아뢰려고 천만금 아주 오랜 세월이야. 오랜 세월. 오랜 세월 지나도록, 지나도록. 자, 지나도록. 자, 다시 적을게. 록. 굽힐 줄을 모른다. 굽힐 줄을 모르는다. 굽힐 줄을 모르느냐. 니은다는 의문형이라고 했지. 니은다. 옛날에 니은다는 의문형이다. 굽힐 줄을 모르느냐. 얘 망골대하고 혈망봉이요. 오랜 세월 굽힐 줄 모르고 꿋꿋하게 하늘을 떠받치고 있어. 그러면 뭐야? 지조절개의 상징이야. 지조절개의 상징이고, 자, 어와 너여이고, 너라고, 너, 뭐야, 뭘 너라고 표현하는 거야. 너여이고, 망고대 혈망봉을 너여이고, 너 같은 이 또 있을까? 너 같은 이, 일단 의인법 썼다, 그치? 의인법이 들어갔고, 어와 너여이고, 망고대하고 망고대 혈망봉을 얘기하는 거야. 자, 망고대와 혈망봉처럼 지조절개 상징한다 그랬지, 얘네들이. 처럼 절개를 지키는 충신이 되고자 하는, 지키는 충신이 되고자 하는 화자의 다짐이 들어가 있어. 화자의 다짐. 자, 정리해보면 어와 조화옹이 헌사토 헌사할사 진을대에서 금강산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감탄하는 거야. 창조주 조물주를 찬양한다. 즉 자연의 위대함에 순응하며 찬탄하는 거야. 날거든 뛰지 말거나 서 있거든 솟아오르지 말거나 날아오는 듯 하면서도 뛰어오르는 것 같고 서 있는 것 같으면서도 솟아있는 것 같구나. 자, 산봉우리의 여러 가지 다양하고 동적 움직임이지, 그지? 동적인 모습을 비유한 것이고, 너 같으니 누구, 뭘, 망고대하고 혈망봉이 천만 년이 지나도록 굽히지 않는다 하여 뭘, 지조 높은 충신에 비유했어. 비유한 말이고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실현하고자 하는 화자의 모습이 드러나 있다. 자.